안녕하세요.
딸 아이 하나 있는 아저씨입니다. 항상 보기만 하다가 이렇게 사연을 제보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한의사입니다. 개원한 지는 20년 정도 되었고요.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힌 상태이기 때문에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지요. 아이 엄마는 약사예요. 약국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고 시간제로 일하고 있습니다. 아이 엄마가 몸이 약해서 임신과 출산 과정이 참 힘들었어요. 그래서 딸 아이 한 명 낳고 이 아이만 잘 키우자 했지요. 정말 애지중지 딸 아이를 키웠습니다. 혼낼 때는 따끔하게 혼내주고 칭찬해야 할 때는 칭찬도 해주었어요. 그렇게 무탈하게 딸 아이가 성인이 되고 대학도 갔지요. 그런데 착하고 지 앞가림 잘 할 줄 알았던 딸 아이가 갑자기 집에 남자를 데려와 충격적인 선언을 한 겁니다. 며칠 전부터 지 방 안에만 박혀서 끙끙 앓더니 저보고 퇴근하자마자 바로 집으로 오라고 하더라고요. 본인이 할 말이 있다면서요. 그렇게 퇴근하고 애 엄마랑 집에 있는데 딸이 본인이 남자친구를 데려왔다면서 남친이 1층에서 기다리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일단 집으로 데려오라고 했습니다. 딸이 남자친구라는 놈이 저희 집 현관에 들어오자마자 무릎을 꿇고 고개를 푹 숙이더라고요. 그러고서는 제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따님이 임신했다는 사실을 말하기 위해 온 겁니다. 저희 아이 지울 생각 없고 정말 끝까지 키우고 싶습니다. 제발 허락해주세요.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딸도 옆에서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고요. 너무 황당해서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냐, 당신은 이 상황이 이해가 가냐고 물었어요. 알고 보니 애 엄마는 이미 딸이 임신 6주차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사돈댁 될 사람들도 다 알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제가 화가 나면 정말 무서운 것을 아는 딸이 저에게 말하는 것을 두려워하였고 남자친구를 데려와서 이렇게 말하게 된 거라고 하더라고요. 자초지종을 들어보았습니다. 딸은 대학교 졸업 유예를 하고 은행 쪽 취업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대학 프로그램에 같은 계열의 회사에 취업한 동문 선배들이 와서 조언을 해주는 것이 있었나 봐요. 거기서 딸이 남자친구가 딸을 보고 한눈에 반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둘이 사귀게 되고 세 달도 되지 않아서 아이를 가지게 된 것이었죠. 저는 이 이야기를 듣고 딸의 남자친구를 정말 죽도록 패고 싶었습니다. 솔직히 남자의 입장으로 딸이 남자친구를 생각해 보았을 때 이놈은 작정하고 딸을 임신시킨 것 같았거든요. 제대로 자기 몸 안 챙긴 딸도 잘못이 있긴 했지만요. 게다가 딸과는 8살이나 차이가 나고 정말 화가 나 미칠 뻔했습니다.
그런데 제 앞에서 무릎을 꿇고 본인이 딸은 정말 책임질 수 있다고, 본인이 다니고 있는 회사와 모아둔 돈, 미래의 가능성, 연봉 상승률, 현재 받는 연봉에 부모님이 뭐 하시는지까지 줄줄줄 말하고 작정을 하니 제가 무엇을 더 하겠어요. 하는 수 없이 알겠다고 하고 둘이 만남을 허락했지요. 대신 혼인신고는 1년 뒤에 할 것이고 결혼식은 할 거면 최대한 빨리 하라고 했습니다. 딸 아이 배가 점점 더 불러오기 전에요. 사위 될 놈 집안도 그렇게 넉넉하지 않은 편이고 사위 될 놈도 사회초년생이라 집 살만한 돈이 없으니 신혼집은 제가 해주기로 했지요. 그렇게 한바탕 일을 치루었습니다. 처음 생각한 것보다 사위 될 놈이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그날 이후로 사위 될 놈이 자주 집에 찾아와서 저희 부부를 챙기고 딸한테도 지극정성으로 대해주는 모습을 보니 저도 조금씩 마음이 열렸고요. 그렇게 사돈댁과 상견례도 하고 결혼 준비로 눈 뜰 새 없이 시간이 지나가더라고요. 저도 이제 친한 친구들에게 밥도 사고 청첩장도 돌릴 겸 약속들을 많이 잡았습니다. 15년 동안 아주 친하게 지낸 녀석이 있었어요. 경제학과를 졸업하고 은행 부지점장으로 있다가 퇴사하고 지금은 다른 일을 하며 잘 나가고 있는 친구이지요. 이 녀석은 제 딸의 이야기를 모두 알고 있어요. 친한 친구이다 보니 그간 있었던 일들을 생중계하듯이 다 말해주었으니요. 그렇게 이 친구와 만나 딸의 결혼 청첩장도 줄 겸 이 친구가 일하고 있는 회사 쪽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일이 터졌네요. 15년지기 친구가 헬게이트 앞에서 저를 살렸습니다. 사위 될 놈이 악마 같은 정체를 알아버린 것이죠. 거두절미하고 계속 이야기하겠습니다. 친구놈과 만나서 밥을 먹고 2차로 이자카야를 갔습니다. 거기서 한 2시간 정도 먹었을까? 약간 소란스러운 남자 3명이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목소리만 들어도 이미 술 진탕 마시고 온 느낌이었지요. 그 이자카야가 대나무로 칸막이를 쳐놓아서 얼굴은 못 보았습니다. 약간 방 비슷하게 해놓은 곳이어서요. 그런데 그 남성네들이 들어와 술을 시키고 이야기를 하는데 자세히 들어보니 목소리가 제 사위놈 목소리와 똑 닮은 겁니다. 깜짝 놀라 사위놈에게 아는 척을 하려고 일어나려는 순간 온몸이 굳어버렸습니다. 사위와 그 친구들의 대화를 듣고요. 사위 친구들, 야, 이 여우새끼야. 그렇게 연계 한 명 따서 결혼할 거라고 하더니 성공했네. 네 7년 사귄 여친한테 미안하지도 않냐? 후배들 취업 준비 도와주라고 부른 대학교 가서 어리버리한 여자애 골라서 빼도 박도 못하게 만드냐. 넌 진짜 내 친구지만 쓰레기다.
사위놈, 야, 이것도 능력이다. 진짜 새하얗고 빨간 입술에 나 마누라 보자마자 반했잖아. 내 거 만들려고 내가 마누라 몰래 그거에 바늘 구멍 뚫어서 마누라 애기 가지게 한 거 아니야. 애비 한의사인데 장난 아니야. 완전 캐시카우. 엄청 큰 한의원 가지고 있고 엄마도 약사야. 나야 뭐 직장은 좋다만 집안이 별 볼 일 없잖아. 완전 땡 잡은 거지. 여자들 취집 취집 이러는데 나야말로 제대로 취가했다. 인생 한 방이야. 뭐 별거 있냐? 나도 과거 청산하고 이제 번듯하게 살아야지. 니네 입 뻥끗하지 마라. 이러더라고요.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같이 듣고 있던 제 친구는 저보다 더 열을 냈고요. 그렇게 사위놈에게 찾아가려고 발을 뗀 순간 더 충격적인 말을 듣고야 말았습니다. 사위놈, 야, 이거 비밀이다. 무덤까지 비밀이다. 오늘 술도 취했고 기분도 좋으니 말하는 건데 나랑 7년 사귄 수진이 있지. 나 걔랑 어제 잤다? 어제 내가 걔 만나서 결혼할 것 같다고 말하고 술 마시는데 그렇게 됐다. 진짜 솔직히 죄책감도 드는데 하면서 우리 마누라 생각나서 미안하더라. 그래서 나 이제 착하게 살려고. 아, 모르겠다. 나도 인생 참. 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그 자리에서 먹고 있던 사케잔을 들고 사위놈한테 달려갔습니다. 야, 이 쌍놈 새끼야 하고 사케를 얼굴에 부어버렸고요. 네가 사람 새끼냐? 지금 내가 친구 만나서 청첩장 주려고 하는 자리에서 네 놈을 이렇게 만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네. 뭐가 어쩌고 저째? 내 딸을 일부러 아이를 가지게 만들어? 그것도 네 계획적으로? 그거 범죄다 이놈아. 결혼이고 뭐고 싹 다 엎어버릴 거고 너는 고소장 받을 준비나 해라. 이 사케잔으로 네 놈 머리를 갈기고 싶은데 내 죽마고우 때문에 참는다. 넌 운 좋은 줄 알아. 라고 했습니다. 사위놈은 어쩔 줄 몰라 하며 어버버거리고 있는데 제 친구놈이 제 옆으로 쓱 오더라고요. 그런데 제 친구놈 얼굴을 보자마자 사위놈과 사위놈 친구들이 부지점장님 하면서 고개를 팍 숙이더라고요. 저한테는 고개 한번 안 까딱한 놈들이었습니다. 친구, 자네 나랑 같은 은행에서 근무한 신입사원 김성범 아닌가? 내가 자네 면접 때도 들어간 걸로 기억하는데 자네 들어오고 내가 얼마 안 있다가 퇴사했는데 다 기억나네. 전부 다 들었다. 자네가 그러고도 사람인가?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내 죽마고우 딸을 건드리나? 자네, 내가 있는 한 이 업계에 다시는 발들일 생각하지 말게. 살다 보니 이딴 경우도 다 있네. 참. 이라고 하더라고요. 알고 보니 사위놈이 다녔던 은행이 제 죽마고우가 부지점장으로 있었던 곳이었습니다. 사위놈이 구체적으로 어떤 지점에 다니는지를 말 안 해주어서 깜빡 몰랐던 것이었죠.
다시는 업계에 발을 못 들이게 한다고 하니 사위놈 무릎 꿇고 울고불고 차라리 죽여달라고 아주 난리를 쳤네요. 결국 죽마고우 덕분인지 그 바닥에 사위놈이 실체가 퍼지고 사위놈은 참다 못해 사직서를 내고 회사를 관두었습니다. 그리고 사돈 될 뻔한 사람들한테도 이 모든 사실을 말했지요. 다행히 사돈은 정신이 제대로 박혔는지 본인들이 아들 잘못 키웠다고 무릎 꿇고 난리도 아니었네요. 제 딸한테 너무너무 미안하다고 몸둘 바를 몰라 하더라고요. 이 사실을 아이 엄마한테도 말하고 아이 엄마가 딸과 둘이만 있을 때 조심스럽게 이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딸은 충격으로 계속 하혈을 하다가 부인과를 가서 검진한 결과 아이가 심장이 안 뛴다는 사실을 판정받고 그렇게 스트레스와 충격으로 인해 뱃속 아이를 먼저 떠나보냈네요. 정말 사위놈 때문에 그 이후로 제 딸은 밥도 안 먹고 살이 10kg나 빠질 정도로 건강이 안 좋아졌습니다. 밥을 제대로 안 먹으니 빈혈로 푹푹 쓰러지고 결국 상담치료와 함께 아이 엄마가 일을 쉬고 딸 몸을 보살피고 있고요. 저는 사위놈에게 파혼 책임이 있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유책 사유와 함께 입증 자료들을 준비하고 위자료를 산정해 고소했습니다. 결국 6개월의 소송 기간 후에 사위놈에게 위자료를 받아냈고요. 그리고 취업길이 막힌 사위놈은 완전 알코올 중독자가 되어서 폐인이 되었다고 하네요. 사돈댁이 전화와서 자기 아들 좀 살려달라고 완전 사람 구실 못하는 술 중독자가 되어서 자기네도 미쳐버리겠다고 한 번만 다시 용서 좀 해주면 안 되겠냐고 했네요. 하긴 몇 년을 준비해서 들어간 은행인데 다시는 취업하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니 폐인이 되는 건 시간 문제였겠지요. 사실 소송에서도 이기고 사위 될 놈한테 복수까지 했지만 남는 건 저희 딸의 상처뿐인 것 같네요. 아직도 마음이 찢어질 듯이 아픕니다. 참 착하고 순한 딸이었는데 그렇게 착하게 키운 것이 이렇게 화를 불러일으킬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그래도 저희 딸 시간이 흘러 이 사건이 결국 딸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라고 믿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였네요. 저희 딸을 위해서 응원 한 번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는 사연이었습니다. 참 사연을 읽는 내내 따님분이 너무나 걱정이 되었어요. 아마도 따님분이 너무나 순수하고 순진해서 이렇게 나쁜 마음을 먹고 접근한 남자에게 이런 일을 당한 것 같네요. 사실 따님분을 뭐라고 나무라기도 참 그런 것이 나쁜 마음 먹고 가면을 쓴 사람에게 무슨 수로 당하겠어요. 정말 마음이 아프네요. 그래도 좋은 부모님이 계시니까 빠른 시간 내에 상처를 훌훌 딛고 일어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연자분도 따님 생각해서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레전드 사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